안녕. 저는 지금 볼파크에 도착을 했고요. 이렇게 티켓도 뽑아왔어요. 오늘의 자리는 일 루 이 층입니다. 이거 너무 귀엽다, 꿈돌이. 꿈돌이랑 수리. 저번에 오빠만 유니폼 사가지고 저도 오늘은 사고 싶어요. 오늘은 제발 사이즈가 있길. 바로 스파이더 매장으로 가볼게요. 아, 현빈이 너무 귀엽다. 와, 매장이 이 층인데 지금 거의 사 층까지 줄 서 있어요. 대박. 오늘은 진짜 사이즈 있겠죠? 저도 새 유니폼 입고 싶어요. 이거 진짜 거의, 거의 한 십 년 다 됐을 텐데. 지금 계단에 줄 서 있습니다. 어, 위태로운 유니폼 너덜너덜해.
사인은 진짜 많다.
그니까요. 옛날에 다 받아놨어. 한 십구 시즌 이때? 드디어 입장했어요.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너무 예쁘다. 딱 좋은데? 여러분, 저도 드디어 유니폼 사요. 진짜 너무 예쁘다. 저는 엄상백으로 마킹할 거예요. 이렇게 다 사고 왔고요. 이제 마킹하러 한번 가볼게요. 진짜 너무 기대돼요.
뭐가?
여기 스파이더 마킹하는 곳에서 마킹하면 돼요. 우와. 이렇게 마킹하고 왔어요. 멋있죠? 여기는 오늘 저희 자리 시야입니다. 경기는 완전 잘 보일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쓱 선수들이 몸을 풀고 있어요. 이제 떡볶이랑 냉면 사러 왔어요. 아, 좋아. 냉면 하나, 떡볶이 하나. 이렇게 키오스크로 주문을 했어요. 우와. 요거는 불패 치킨인데 살짝 불닭맛 나는 매운 치킨이래요. 우와, 농심가락 왔어요. 오, 이렇게 크림치즈까지 사서 다시 자리로 왔어요. 오늘 야쿠 제대로다. 자, 하나 승리를 위하여. 하나, 둘, 셋, 짠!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신한스몰 백필 케이비오 리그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유치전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오늘의 선발 라인업을 소개합니다. 우익수 이진영,
야!
중견수 프리엘, 한필
와, 우리 현필이가 좌익수네?
승리 일격을 선발투수 류현진.
와, 류현. 아, 볼넷이에요. 연속 볼넷은 좀 심한데요? 아, 근데 일 점 줬어요. 아쉽다. 볼넷만 없었으면 안 주는데. 그리고 이거 크림새우 진짜 존맛.
이글스여
함선을 외쳐라. 이진영 글로리아. 어떻게 간다고 걸어가자. 문현빈, 문현빈. 뭐야, 뭐야, 뭐야? 아, 잡지 마. 아. 파이팅, 류현진. 제발 막아야 돼. 아, 계속 빠지네요, 오늘 공이.
살짝 높네요, 살짝 높네요.
네. 어떡해. 안타 맞아서 삼 대 영 됐어요. 지금 이 사 삼 루예요. 노시환 홈런! 노시환 호 날려줘요. 적으로 안타 홈런 오. 하나의 이진영 나 이진영이다. 뭐야?
뭐야, 뭐 하는겨, 뭐 하자며? 아웃, 아웃. 아, 세이브네.
세이브다.
바로 나오겠다.
세이브.
아. 와, 무사 일, 이루예요. 하준석 승리를 위해 함께 외쳐라. 하준석 최재훈 최재훈 황영무 같아. 드디어 안녕. 여기도 인사해줘. 안 봐주네.
유현이 너무 빨리 찍었어.
그러게, 오늘 불펜 많이 쓴다. 박상원 나왔어요. 제이노. 오! 제이노. 어, 벌써 팔 회야. 정우주. 오빠가 오징어 사왔어요.
아니 아니 아니. 제발. 어? 와, 이게 넘어가.
어떡해, 오빠. 쓰리런 아니야? 집에 가야겠다.
아, 잡고 끝날 줄 알았어. 아.
글로리아. 어. 문현빈, 문현빈. 어, 어, 뭐야?
아, 노시환 뜬공이에요. 이진아! 뭐야, 이대로 끝나나? 어, 세이브 아니에요? 아웃인가?
누가 봐도 아웃인데?
<laughs> 아, 아, 뭐야. 나왔나봐. 아.
한화 이글스 선수단이 팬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격려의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아쉽지만 오늘은 케이오입니다. 경기 져서 아쉬우니까 포토카드 하나 뽑고 갈게요.
플로리아 나왔으면 좋겠다.
아, 왜?
상백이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왜? 엄성백 없는 것 같은데? 과연 누가 나왔을까요?
트롬 같은 거 같은데?
봐봐. 하나, 둘, 셋!
오!
아, 류현진. 아, 오늘 져서 좀 마음이 아픈데요. 하나, 둘, 셋! 오, 조도 나쁘지 않네요. 둘 다 오늘 나왔던 애들이네. 둘 다 오늘 수고했으니까 만족합니다. 글쎄요, 그대는 영원한. 놀이터가 핫플이네요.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야구 보기 진짜 좋았어요.
그거는 인정.
음.
그 일루 위에도 진짜 잘 보이긴 하는데 그 일 층이랑은 진짜 다르긴 하더라.
음.
일 층이 진짜 잘 보이더라.
아, 그래? 맞아, 좀 작게 보이긴 하지.
음.
그래도 좋았습니다.
음.
안녕.